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짬낚대장입니다. 야, 정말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잠시 짬이 나서 저의 놀이터 수영강 쪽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주변에 도로가 있다 보니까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환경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는 제가 원래 하던 쪽보다 하류 쪽인데 상류 쪽을 보니까 지금 뭔가 도로공사 같은 게 진행되고 있어요. 저기 보니까 교량을 확장하는 건지 뭔가 같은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깔려있던 석축이 위쪽에도 있었는데 위쪽에 있는 석축을 보니까 다 드러냈어요. 완전히 다 드러낸 상태라서 저쪽은 이제 낚시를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안내문을 보니까 제법 오랜 기간 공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은 좀 낚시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 첫 번째, 두 번째 교각 참 좋은 포인트였는데 아쉽게 됐네요. 이제 건너편이나 이쪽이나 아니면 더 상류나 이렇게 좀 다른 포인트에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짬을 내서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참 운 좋게도 어떤 회사로부터 협찬을 하나 받게 됐습니다. 저도 좀 생소한 곳이긴 한데요. 아이자 피싱이라는 이 회사에서 자체 제작한 로드를 저에게 보내주시고 한번 테스트 해보고 리뷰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제의가 들어와서 제가 흔쾌히 승낙을 하고 저도 한번 사용해보고 솔직한 리뷰를 한번 해봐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품은 이미 받았고요. 받았는데 아직 열어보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과 같이 오픈해 보려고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도 아직 안 열어봤는데 저도 이 판매되는 사이트에서 제품의 상세 설명만 봤지 실제 실물을 보는 건 처음입니다. 자, 오늘 이 제품을 언박싱해서 어떤 제품인지 한번 리뷰해보는 그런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오픈해 볼게요. 칼을 안 갖고 와가지고 커터 칼을 안 갖고 왔어요. 자, 요걸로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칼이 무시무시하다 맞죠? 자, 가끔 제가 고기를 가져갈 때 심해하는 칼인데, 자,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픈해 봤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그런데 로드가 왜 이렇게 잘라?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거예요. 맞죠? 자, 이 로드는요, 우리가 흔히 쓰는 two-piece rod가 아닙니다. 자, 이 로드는 휴대를 굉장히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4piece로 만든 흔히 말하는 모바일 낚싯대예요. 자, 4piece의 낚싯대가 기존에 없었던 건 아닙니다. 다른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긴 했지만 굉장히 고가의 모델들도 많고요. 또 어떤 브랜드들은 아주 저가로 나오긴 했는데 성능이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낚싯대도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이 낚싯대는 금액도 그렇게 세진 않아요. 그런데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또 괜찮은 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루어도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이 회사가 보시면 아이자라고 돼 있죠. 이 hard bait나 뭐 이런 루어도 자체 제작을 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지금 이 제품이 아마 자체 제작을 한 제품 같아요. 안 그래도 이번 시즌에 제가 crankbait를 활용해서 농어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인데, 그래서 저도 몇 가지 제품을 구입해 놨거든요. 근데 요거 활용해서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서 감사하게도 루어도 좀 많이 보내주셨어요. 자, 일단은 낚싯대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우리 낚싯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굉장히 컴팩트하고 좋은데요. 한번 보죠. 일단 로드 케이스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멋지게 아이자라고 마크도 들어가 있고요. 케이스도 괜찮습니다. 딱 그 여행용 캐리어에 들어갈 만한 그런 사이즈 같아요. 괜찮습니다. 네. 자, 이 하드 케이스라서 굉장히 단단하고요. 뭐 밟아도 괜찮은 정도의 그런 케이스 같습니다. 퀄리티 나쁘지 않아요. 자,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 어깨 벨트 맞죠? 어깨 벨트가 하나 있으면 얼마나 더 편리할까? 우리가 혹시 자전거나 바이크 같은 걸 타시고 또 낚시를 근처에 다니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어깨 벨트가 있으면 좀 더 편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손잡이는 있긴 해요. 네. 자, 그런 생각이고요. 자, 한번 안에를 열어볼게요. 기대가 됩니다, 저도. 자, 안에를 보니까 역시나 이렇게 각각의 피스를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딱 잡혀 있습니다. 자, 한번 꺼내 보도록 하죠. 아, 요게 버트대고요. 일단 굉장히 가볍습니다. 자, 한번 다 꺼내 볼게요.
무게 굉장히 가벼운데요. 자, 일단 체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체결감 괜찮고요. 자, 체결이 끝났고요. 처음 느끼는 느낌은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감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스펙을 한번 볼게요. 자, 이 낚싯대는요, 7.8피트입니다. 7.8피트에 미디움 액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보면 제법 빳빳한 감이 든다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끝은 굉장히 샤프합니다. 소리대 끝이 굉장히 샤프해서 조작감이나 감도에서 굉장히 탁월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체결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휨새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단점이 있지 않을까 한데, 체결되는 부분 굉장히 타이트하게 정교하게 잘 맞는 느낌이 나고요. 큰 거부감이 없습니다. 투피스나 포피스나 큰 거부감이 없어요. 물론 이제 고기를 걸어보고 또 채비를 해서 캐스팅 해보고 해야 되겠지만, 제가 그냥 대를 들어봤을 때 느낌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조잡스럽지 않아요. 네, 괜찮습니다. 자, 로드 디자인을 한번 볼까요? 버트대인데 Sink Up이라고 돼 있는 게 아마 이 회사에서 생산하는 아까 보여드렸던 루어 hard bait 있죠. 그 이름인 것 같고요. 릴 시트는 후지입니다. 후지 VSS 릴 시트. 그리고 밑에 카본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다운 락이라서 그립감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오면 자, 회사 브랜드 아이자라고 적혀 있고 Undisputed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네이밍인 것 같아요. Undisputed라면 우리가 반박할 수 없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뜻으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는 그런 네이밍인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여기 가이드는 푸지 SIC 가이드고요. K 프레임입니다. 자, 굉장히 라인 트러블에서 우수한 가이드죠. 안에 SIC 링도 굉장히 라인 마모가 좋고요. K 가이드라서 캐스팅 시에 라인 트러블이 굉장히 최소화될 것 같습니다. 낚싯대에 사용되는 이 부품들을 굉장히 고급을 썼어요. 금액대에 비해서 좋습니다. 그리고 이 카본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명한 토레이 카본 있죠. 토레이 카본 40톤, 30톤을 혼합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1번, 2번, 3번은 30톤이고요. 그리고 버트대 4번대는 40톤이라고 제가 40톤이라고 안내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가볍고 감도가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어서 이거 채비해서 한번 날려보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그리고 감도가 좋은 낚싯대들을 요렇게 들어서 이렇게 통통통 두드려 보면 그 공명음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굉장히 많은데 얘가 딱 그렇습니다. 길이가 7.8피트니까요. 이게 딱 어느 정도 중간점을 잡는 그런 길이 같아요. 이게 바다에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바다에서도 짧지 않게 쓸 수 있습니다. 7.8피트면 뭐 농어나 이 정도 무게면 에깅도 가능할 것 같아요. 빳빳함도 로드의 강성도 샤크를 줬을 때 괜찮을 것 같고요. 농어, 에깅, 뭐 저그람의 메탈 지그 뭐 이런 것도 다 캐스팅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hard rock fishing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요 한 대로 굉장히 다양한 걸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사장님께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습니다. 자, 디자인적인 면이 굉장히 좋긴 한데, 저는 이제 요게 솔직한 심정으로는요, 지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에폭시 부분에 녹색으로 돼 있거든요. 요게 사실은 제 취향은 아닌데요. 오히려 블랙이나 어두운 컬러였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이게 시인성 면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 야간이라 할 때 그냥 이렇게 봐도 초리대 잘 보일 것 같네요. 근데 전반적인 디자인의 면에서는 색깔이 너무 좀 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요거는 이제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이 로드가 만들어져 있는 만듦새나 마무리를 보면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굉장히 고급감이 있어요. 한번 빨리 사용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스펙을 마저 보면요. 자, 파워는 미디움입니다. 7.8피트 미디움에 액션은 regular fast, 그리고 4piece로 되어 있고요. 자, 라인을 보니까 4에서 17lb mono가 그렇고요. 그리고 P 라인이 0.5에서 1호까지 사용 가능하네요. 네, 굉장히 폭넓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루어 웨이트가 5에서 21g이라고 되어 있는데 잘 활용하면 한 30g까지도 캐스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휴대가 너무 간편해서요. 이게 분리하면 요 길이밖에 안 되거든요. 요 길이밖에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말 휴대하기 편해요. 우리가 여행을 간다든지 요즘은 캠핑을 겸한 낚시 뭐 다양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럴 때 정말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승용차 같은 데도 싣기도 좋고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제가 들어봤을 때는 굉장히 성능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실제로 이 낚싯대 가지고 이번 시즌에는 한번 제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도 걸어보고 해서 정말 이 낚싯대가 괜찮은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금액대는 제가 알기로는 20만원 초반대거든요. 20만원 초반대라면 충분히 입문자들이 뭐 이것저것 여러 대를 살 필요 없이 이거 한 대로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에깅이나 농어, 그리고 그 캐스팅 볼 같은 걸 달아서 하는 캐스팅 게임이라든지 뭐 메탈 게임, 그리고 민물에서는 배스, 가물치, 웬만한 거는 다 될 것 같아요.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뭐 올라운드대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라이트한 뭐 볼락루어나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흔히 많이 할 수 있는 웬만한 장르가 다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올 시즌에는 자, 요 낚싯대 아이자의 Undisputed, 자, 이 낚싯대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뭐 사용하는 영상도 찍어 볼 텐데 기대해 주시고요. 기대가 되네요. 오, 왔다. 오케이, 히트. 예. 오, 아, 뭐야. 와, 사이즈 미쳤다. 와.